59. 봄바람과 함께 날아가는 너. 봄바람과 함께 날아가는 따뜻한 향기를 함께하고 있는 너. 맑은 하늘 아래 흐르는 바람처럼 나와 함께 따라가는 너. 가볍게 날아가는 구름들처럼 자유롭게 하늘을 떠도는 너의 모습을 바라보며 나의 마음도 자유롭게 후딱 긁히는 그대의 흔적을 저 하늘과 함께 따라가고 싶다. 봄바람이란 느낌은 이렇게도 아름답고 그대와 함께 하면서 내가 느끼는 감정은 이러한 것이 아닌 듯하다. 내가 마주하는 하늘과 바람, 햇살과 그리운 빛깔들, 나도 함께 배워야 할 것 같다. 나 또한 그대와 함께 날아가면서 나의 마음속 향기를 그대에게 전해주고 싶어 어둠과 후회로 음침한 나의 분노를 밝은 빛으로 물든 너의 허리띠처럼, 꿈꾸는 하늘과 흐르는 바람처럼 난 그대를 끝내 관통하지 못할까봐 조금 더 빛나고 조금 더 멋지게 그대를 따라할 수 있게 꾸준히 노력할게. 여태까지는 그저 나 혼자서만 다른 이들과는 다르게 살아가기에 힘들었지. 그저 그대의 선물인 어려움 속에서 나를 만나는 그때까지. 고마워 너.